안녕하세요. 드론 강좌 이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은 드론 1종 실기시험 전 과정을 순서대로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 강좌부터는 비행 전 절차부터 실기시험 코스별로 차례대로 보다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1종 실기시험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비행 전 절차, 이륙 비행 및 공중 정지 비행, 직진 및 후진 수평 비행, 삼각 비행, 원주 비행, 비상조작, 정상 접근 및 착륙, 측풍 접근 및 착륙, 비행 후 점검, 구슬평가 순입니다. 비행 준비, 배터리 장착, 프로펠러 이상무, 모터 온도 및 이물질 이상무, 붐 이상무, skid 이상무, mainframe 이상무, GPS mount 이상무, 스틱 이상무, toggle 스위치 이상무, 조종기 on, mode 2 확인 이상무, 배터리 체크, 6셀 25.2V 이상무, 배터리 연결, 조종자 위치로, 사람 이상무, 장애물 이상무, 풍향 풍속 이상무, GPS 확인 이상무, 이륙 준비 완료, 타임 리셋, 시동, 이륙, 이륙 후 점검, 전, 후, 좌, 우, 좌rudder, 우rudder, 이상무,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중 정지 비행 실시, hovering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좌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수정렬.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직진 및 후진 수평비행 실시. 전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진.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각비행 실시. 우로 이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좌로 상승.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좌로 하강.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수정렬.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주비행 실시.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준비. 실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기수정렬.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상조작 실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비상. 정지. 정상 접근 및 착륙 실시. 자세 모드 변경. LED 확인. 시동. 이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장으로 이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정지. 측풍 접근 및 착륙 실시. GPS 모드 변경. LED 확인. 시동. 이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측풍 접근 위치로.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측면 hovering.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장으로 이동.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착륙. 정지. 00분 00초 비행 완료. 비행 후 점검 위치로 배터리 분리, 배터리 제거, 조종기 오프, 프로펠러 이상무, 모터 온도 및 이물질 이상무, 붐 이상무, skid 이상무, mainframe 이상무, GPS mount 이상무, 조종자 퇴장. 실기시험을 모두 마치고 구술시험을 봅니다. 긴장하면 잘 아는 내용도 혼동할 수 있으므로 긴장을 풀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시험 과정이 끝났습니다. 시험이 끝나고 하루가 지나면 TS 한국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에서 합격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